나 어제 씨 약국을 열 군데를 넘게 돌아다녀. 다섯 군데인가 여섯 군데가 닫혀있는 거야. 생각을 바꿔먹었지. 이럴 거면은 대형 약국으로 가자. 거기 대형 약국이 세 군데가 있거든? 다 닫혀있는 거야.
팩트. 편의점에도 웬만한 약은 다 판다.
그놈의 팩트 팩트 이 씨새끼야 그냥. 공감해.
어?
야!
에어컨.
어 뭐야? 아니 쫀득이 그새 머리 밀고 왔어.
어.
야, 너 군대 가려고 지금. 아, 이 쫀득아.
아니 아니야.
<laughs>
Hi hi.
아니 근데 야, 너 왜 너 혼자 드레스 코드 안 맞췄냐?
맞아. 왜 너는 블랙이 아니냐?
이거 진짜 얘 좀 이 눈치가 없네.
아니 돌려.
눈치가 반말리네.
채팅창 좀 크게 좀 해봐라.
아니
씨, 보이지가 않는다. 불알 그냥.
십오 분. 어.
진짜 돈을 이런 데다 써야지. 이거 카메라 봐봐. 이거 뭐야 이거는?
카메라 이거 이백만 원짜리인데?
완화나
지금 잠깐 형 최근에 세팅 바꿨다 자랑하는 거지.
나도 저거 아니야 근데?
그 왜 세팅 바꾼지 알아? 그
<laughs> 나이가 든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자랑을
아니 진짜 어이가 어이가 없네.
야야야
못해.
너 얼마짜리
왜 바꿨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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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샀길래 너 저거 가지고 까는 거야 지금?
나 카메라 렌즈랑 포함해서 오백 줬어.
채팅창. 어 형님.
카트라이더밖에 안 하는데 왜 그렇게?
조용히 막 그게 있어.
오백짜리를 왜 샀어?
견화도 그때 했잖아.
어.
너무 안 이쁘게 나오는 거야.
누가? 너가?
그 자이가 아니면 형이.
자기가 어.
아니 근데 형 합방도 안 하잖아 잘.
너 안 보는구나?
아니, 자.
제시가 얼마 만에 나오는데.
아니 그러니까 말고 다른 사람들은 잘 안 나오잖아.
그분을 위한 세팅인
어. 아니
근데 얼굴 공개 안 하시지 않아?
거지. 그래도 목소리라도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세팅으로.
그러니까 아니 무슨 카메라 바꿨는데 목소리가 어떻게 예쁘게 나와?
카메라에도 마이크 기능이
그럼.
그래?
있어요.
음.
그래.
근데 야 오백이 별로 안 돼.
맞아.
너 군대 가서 이제 병장 월급 이백이면 이 개월만 이 개월만.
너랑 뭔 상관이에요?
맞다.
들림 있다 화질 좀 켜보라고요.
너 군대 안 갔구나 아직. 언제 가냐 도대체.
내년 삼월. 아 이거 삼십 대들 한 명씩만 불러야겠어. 대명 부르니까 말이 너무 많아.
야야야.
너도 삼십 대니?
나이 서른하나예요, 형.
쫓아오지 마 제발.
그래.
같이 늙어가는 입장으로 너가 그러면 안 되는
아,
구삼 구이 구일 넌 뭐야?
거야.
나 구, 구.
그럼 네가 잘못된 거야
너는 절대 그러면 안 돼.
나 왜, 씨.
지금.
너
어?
나 왜?
절대 나이 서른 되면 안 된다.
어?
너는 쫓아오지 마. 짜증나니까.
나 이제 스물일곱, 아직 스물일곱.
군대로 꺼져버려 그냥. 짜증나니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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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말자. 스물일곱 멋있는 이십 대잖아.
어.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우리는 뭐 삼십 대 아무것도 없어. 군대 갔다 와가지고 뭐가 남은 게 있겠어. 그냥 앞으로의 삶을 즐기면 되지. 군대 열심히 갔다 와라.
걸지 걸지.
이십 대 부러워 죽겠다.
그래서 그럼 보직이 뭐였냐?
어.
나 저기 포병이었어.
야 역시. 어유 살아있네 아직. 어 살아있네. 예.
이야. 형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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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사병.
난 취사병이었지. 어.
그래서 요리를 잘하는구만.
이 형이 군대에서 요리할 때는 머리카락 시비가 안 붙었다 이 말이야.
글지 글지.
어.
어?
맞긴 해.
근데 이제 군대에서 머리 이렇게 밀면은 반역하냐?
아니 잠깐 잠깐만.
내가 안 그래도 내가 바, 아니 아니야 이게
아니, 형 반역을 하는 게 아니고
반항인가? 아
반항.
반항을 하는 거지
근데
반항. 어.
형한테.
반역은 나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없는 거야 이제. 군대에서
저기 주적으로.
아, 아, 아.
반역은 나 쿠데타야.
아, 야, 괜찮냐 근데?
간첩이야, 간. 어?
뭘?
괜찮아?
뭐가?
뭘?
아니 정신 좀 나간 것 같아서.
아,
야,
뭐
야 근데 오늘
야,
방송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타, 타이레놀 있어?
one day two day 하냐? 어?
타이레놀?
텐션을 조금만 올려라.
아, 그만 좀 해!
뭐하냐 진짜.
제발! 어? 말 좀 하자!
오늘 뭔데?
어?
오늘 왜 오늘 왜 모인 거야?
오늘 게임 합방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사실 악플 읽기인데 우리가 서로한테 해준 악플 같은 느낌이랄까.
어.
넌 뭐 그런
그러니까
근데 나는 이 사람들한테 악플 달 게 없어.
거라니.
난
아 그러니까
그래. 우리 사이를 너 지금 너가 이간질 하려고 하는 거야 못된 녀석아.
얼만데. 어.
우리 이용해가지고 너 지금 조회수 쳐 빨아먹으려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
너 그런 짓은 무모한 짓이야!
못돼가지고.
야, 타이레놀 있냐?
카트 안 깔려있지? 아유 준비가 안 됐네.
오? 오? 뭐야? 어제면 나 맞아. 나 어제 씨 약국을 열 군데를 넘게 돌아다녀. <laughs> 아, 나 어제 얼마나 내가 화가 났었냐면은 내가 네이버에다가 우리 동네 약국을 검색을 했어. 근데 내가 어디까지 갔냐면은 한 시간 가까이 걸었어. 한 시간 가까이. 진짜 그 더운 날씨에 약국 하나 찾겠다고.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걷기 시작했어. 요 앞에 약국 있네? 갔어. 일요일이잖아. 근데 나는 그걸 생각을 못한 거야. 닫혀있는 거야. 그래서 어? 닫혔네? 딴 데가 또 닫힌 거야. 어? 여기 왜 닫혔지? 딴 데가 또 닫혀있어. 어? 뭐야 왜 다 닫아? 폐업하나? 여기도 닫혀있어. 저기도 닫혀있어. 저기도 닫혀있어. 다 닫혀있어. 다섯 군데인가 여섯 군데가 닫혀있는 거야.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 생각을 바꿔먹었지. 이럴 거면은 병원 앞에 있는 대형 약국으로 가자. 거기는 다 열려있겠지. 갔어. 거기 대형 약국이 세 군데가 있거든? 다 닫혀있는 거야. 이렇게 된 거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네이버에다가 그 위치에 있는 그 약국을 검색을 해가지고 이게 문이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클릭을 했더니 얘는 또 일요일 휴무라는 게 안 적혀있어. 그래서 아, 체크메이트. 갔어. 닫혀있어. 와, 화가 존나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고 지치고 더위에 막 미쳐있는 자신에게 막 분노와 그런 짜증이 막 유발되고 있는 상황에서 드디어 전화라는 걸 생각을 한 거야. 진작에 전화를 해가지고 찾아갔으면 된 건데 이제서야 깨닫게 된 거야. 마지막 그 약국에서 길 건너편에 약국이 또 세 개가 뭉쳐있어. 이거 신호등 타가지고 건너가기 전에 전화를 한번 해보자. 기가 막히게 전화를 하자마자 받아. 야, 씨, 유레카. 오, 내가 그래서 전화 받자마자 하는 말이 뭐였냐면은 어, 사장님 혹시 정상 영업 하나요? <laughs> 어, 네, 문 열려 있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끊고 바로 갔어. 가가지고 밖에 덥잖아. 약국 문 열자마자 들어가니까 그 시원한 에어컨 바람 샥. 사장님이 탁 나를 마주해 주시는데 내가 그때 사장님한테 내가 딱 두 손 딱 모으면서 여긴 열려 있네요. <laughs> 아니 근데 소화제를 샀는데 소화가 다 됐어. 걸으면서 소화가 다 돼버렸어.
팩트. 편의점에도 웬만한 약은 다 판다.
그놈의 팩트 팩트 이 씨새끼야 그냥 공감해.
팩트 일요일 약국은 구글의 휴일 지킴이 약국 사이트 들어가면 휴일에 문 여는 집 근처 약국 연락처가 다 뜬다.
에이, 좋으시겠어요. 팩트를 존나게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그저 그냥 팩트병에 취한 당신들. 뭐가 그렇게 팩트 팩트야.
팩트. 노돌리는 빡빡이다.
어, 뭐야, 카드 쓰리를 파네? 나 바르칸 이제 몇 장 남았더라? 아, 두 장? 아, 아니 왜냐면은 존나 엇가다가면은 내가 봤을 때는 카멘 전까지 한 장 정도 나올 것 같거든. 아, 한번 질러봐. 이게 또 만약이란 게 있어. 괜히 또 안 뜨면은 또 지옥 보는 거니까. 자, 일단 전체 카드팩부터. 아, 전체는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여기는 좀 확률이 좀 지랄 맞기 때문에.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두 장 정도만. 음, 네 장? Not bad. 육십 장 희귀 전설에서는 나쁘지 않아. 자, 여기 최소 열네 장에서 열다섯 장인가? 와우! 열여섯 개씩! 아, 효율적인 과금이었어 지금까지. 다섯 장씩 끊을까? 아니면 한꺼번에 깔까?
남자면 한 방이지.
그래? 오케이, 한 방에 하자.
이야! 아, 씨발, 졸아! 아, 야미! 와, 딱 두 장 나왔다, 딱 두 장. 아니, 잠깐만. 라카이서스가 없어가지고 졸업을 못한다고? 아니, 이러면은 악추피가 지금 <laughs> 뭐, 아니, 이게 라카이서스. 자, 오늘 눈쟁 전자에게 맡긴 커스텀 키보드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법 그럴싸한가? 아니, 그럴싸한 게 아니라 뭔가 되게 묵직하네. 커스텀 키보드 개봉박두. 이게 그러니까, 우와, 왜 이렇게 무거워? 오, 아니, 뭐야 이 엄청난 쫄깃함. 와, 레이저 각인으로 돌리라고 해놓은 것 봐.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된다? 뭐야, C타입으로 연결을 해야 돼? 그러면 C타입을 줘야지 왜 안 줘? 오늘 쓸 방법이 없나? 기다려봐봐. 그래, 요게 이제 C타입 유에스비란 말이지. 일단 요걸로 연결이 되나? 자, 연결은 했는데 이상하다. 입력이 안 되네. 그거 직결은 돼요. 유그린 선택기요? 꽂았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아무것도 안 됨. 게임컴 원격 들어가도 되냐고? 왜 이렇게 나만 안 되는 게 많아? 기다리면 되는 거지 여기서? 오, 막 뭐가 뭐가 뭔가 뭔가야. 그냥 지금 하지 말죠 선생님. 저 일단 합방하러 가야 돼가지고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합방이 끝나고.
아, 오 분만 기다리면 해주신다고요? 아니 선생님, 그리고 이거 왜 C타입 이거 왜 안 줌? 원래 없다고요? 아니 돈을 얼마를 받았는데 이걸 사드린다고? 음, 줬어.
오늘 학한 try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도와드리겠습니다. 키보드만 이러고 제대로 쓸 수만 있었어도 난 죽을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우리 눈쟁전자에서는 나는 수리 안 해주고 저기 강윤경님만 수리해주고 서운하네 서운해 가지고 그냥 맨날 뭐 프리미엄이네 뭐네 말만 프리미엄이지 뭐 참.
근데 나라도 차별할 듯.
근데 이거 선 바꾼다 해가지고 이게 해결이 됩니까? 아, 이걸로 해결이 된다고? 선생님, 스페이스바 원래 소리 이래? 스페이스바 원래 이런가? 철소리가 들리는데? 윤활제 좀 팍팍 뿌리시지. 이것도 아껴 썼나 보네. 저희 집 방문 부탁드립니다. 월요일날 방문하시죠. 뭔 소리냐고요? 어허! 프리미엄 프리미엄! 어, 눈쟁이한테 일러요 이거. 자꾸 이렇게 black consumer? 나 프리미엄이야! 자꾸 이럴 거야 또? 아 맞아. 선생님, 이거 설명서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이거 한영키가 도대체 이거야? 아니 시프트를 눌렀는데 한영키가 되고 뭐야 이거. 한영키 스파 오른쪽 키라고요? 그러니까 봐봐요. 요거 누르면 한영키가 바뀌는 건가?
그건 캡스락이고요.
이거 누르면 한영키로 바뀌는데? 내가 보여줄게. 지금 한글이잖아. 근데 이거 누르잖아? 오버! 그리고 여기는 Alt 누르잖아? 대문자. 오셔야겠죠? 주소가 어디냐고요? 아, 추정해보신다고? 오케이. 여기서 바뀌어? 근데? 어? 안 되는데? 혹시 바이러스 침투하셨나? 방송용 컴퓨터도 이제 안 되는데? <laughs> 안 되면 제 거 보내드릴게. 야, 지금 중고로 지금 에이에스 준다는 거야? 새 걸로 보내야지, 새 걸로. 프리미엄 손님한테 지금 이 차별적인 대우 이거 심상치 않아.
그냥 쓸 걸 그랬나? 한영키 하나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된다고? 키보드에서 유에스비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빼달라. Yes, 뺐습니다. 다시 꽂아달라. 꽂았습니다. 어? 불 야무지게 들어왔어 지금. 미쳤다. 어? 존나 예쁨 존나 예쁨. 안녕하세요. 오! 일단 입력은 돼. 한글. 오! 드디어! 보여줘 보여줘. 그 다음에 여기 Alt. 오! Caps Lock. 캬! 윈도우? 윈도우 먹혀. 아니 커스텀 키도 참 신기하네. 오, 뭐라고요? 고송하, 아 고생하세요. 수고했어요. 아 거기서 안녕키 안 눌러주면 한글이 안 돼서. 아 키 고생했습니다.